안녕하세요. 김샘 중국어입니다. 자, 오늘은 중국어에서 자주 사용하는 실용회화, 백구를 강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쉬운 거는 그냥 넘어갈 거고요. 읽기만 해 드릴 거고, 조금 어려운 거가 있으면 문법적으로 강의하고, 그리고 읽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您好，您好，안녕하세요. 칭, 칭 드세요. 어, 안으로 들어오세요라고 얘기할 수도 있고요. 어, 음식을 드세요라고 얘기할 수도 있는 겁니다. 그 뜻을 전달하는 것일 수도 있어요. 对不起，对不起。,对不起. 아 어, 죄송합니다. 죄부치 죄송합니다.谢谢谢谢 감사합니다.再见再见 再见.再见. 안녕 잘가자 여기서 짜이는 짜이는 어, 다시란 뜻이고요. 见엔난 만나다란 뜻이 됩니다. 자 그래서 재견 그대로 직역을 하면 다시 만나자 라는 뜻으로 되게 돼요. 그래서 재견도 중국에서도 마찬가지로 앞에 만약에 시간을 어, 시간을 뜻하는 단어가 있으면 그러면 그 시간에 다시 만나자 라는 뜻이 되고 시간이 없다면 어, 시간을 뜻하는 단어가 없으면 안녕 잘 가라는 뜻이 됩니다. 자, 예를 들어서 앞에 어, 아우라고 섭시다. 시아우 어, 下午, 뜻이죠. 시, 이, 아 샤오 오후 란 뜻이죠 시이 아샤아우우우 샤오 오후 란 뜻이에요 샤오 자이젠 아 샤오 자이젠 라고 얘기하면 그러면 오후에 다시 보자 라는 뜻이 됩니다 닌자오 닌자오 아침 만날 때 어, 인사하는 말이죠 닌자오 자, 자오, 어 일찍이다. 닌자 하면 당신은 일찍이다 라는 뜻으로 어, 아침에 만나할 때 인사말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완안어완안 어, 완안. 저녁에 어, 인사 말이 되겠죠. 자 자기 전에 또 저녁쯤에 완안잘 주무세요. 편히 주무세요 라는 뜻이 되죠. 자완 하면 늦다라는 뜻이고. 안 편안하다. 그래서 완안 저녁 시간에도 편안하기를 바란다라는 뜻으로 이해하시면 됩니다. 어, 청원 님 귀신. 청원 님 귀신. 자, 청원 여기서 원 동사가 돼요. 어, 물어보다. 물어보다가 되고 아, 어, 청 뒤에 아, 어, 청 뒤에 동사가 따라오면 칭 뒤에 동사가 따라오면 칭은 존경을 뜻합니다 그래서 그냥 원하면 묻다는 뜻이 되고 칭 원하면 여쭤볼게요 라는 뜻이 되고 닌 어, 당신 꾸이는 귀하다 라는 뜻이에요 어, 귀하다 자 그래서 싱은 성이란 뜻입니다 사실 이름까지 뜻은 없어요 싱은 그냥 성이란 뜻이고 꾸이 싱하면 귀성은 그래서 당신의 귀한 성은 무엇입니까 어, 이게 어, 뜻입니다 직역을 하면 다시 어, 번역은 뭐성함면 어떻게 되시는지요. 이렇게 번역하면 되겠지만은 지른 공부를 할 때는 직역으로 공부하는 거가 가장 좋습니다. 그래야 뜻을 어, 그래야 제대로 정확하게 파악하니까요. 청 원량 청 원량. 원량 용서하다. 청 원량. 그러면 용서해 주세요. 부용 어, 謝. 부용 謝.어謝 감사하다. 부용 필요 없다. 즉 감사할 필요 없다. 그래서 참만에요没关系没关系괜찮아欢迎您光临啊欢迎您光 어, 중국에 가면 가게 앞에 다이 글자가 쓰여 있어요. 꽝린하면 오다란 뜻이 됩니다. 오다. 환영하면 환영하다. 닌하면 당신. 그래서 환영 닌 꽝린 환영한다. 당신이 오는 거를. 어, 그대가 오는 글을 그래서 어서 오세요에 해당하죠 칭조칭조조 어, 앉다 자, 조 음, 앉다 칭 경어 칭조 앉으세요 칭허차칭허차차 어, 차란 뜻이고요 허 마시다 칭 동사 앞에 쓰여 있으니깐 경어가 됩니다. 칭흐차 차를 드세요. 어, 칭도 관照, 칭도 관照, 자 관照, 음 어, 관照 하면 돌봐 주다가 됩니다. 관照 돌봐 주다 또 많이 칭은 부탁이 되는 거고요, 경어가 되고 그래서 칭도 관照 하면 많이 돌봐 주시기 바랍니다가 되죠. 칭도 관조, 음. 어, 칭도 지教, 칭도 지教, 어, 지教 가르치다가 돼요. 더 많이 칭, 그래서 많은 가르침을 어, 주세요가 되 됩니다. 많은 가르침을 주세요. 아,谢谢您的合作,谢谢您的合作. Uh, 음,谢谢. 아 uh, 감사하다. 닌더 당신의 협조 협조. 그래서 당신의 협조에 깊은 감사함을 아 드리는 바입니다. 란 뜻이 됩니다.谢谢您的合作. 对不起,让您久等了. 对不起,죄송하다.让您啊. 자, 让您 하면 당신으로 하여금 지오 오래되다, 덩 기다리다. 그래서 당신으로 하여금 오래 기다리게 해서 죄송합니다. 라는 뜻이 됩니다. 매이 관시, 워깡 떠. 이 관시, 워깡 떠. 이 관시, 괜찮다. 어, 매이 관시, 괜찮다. 워 나, 깡, 어, 조금 전 막. 라는 뜻이 돼요. 막막 아, 도착했다. 타 도착하다. 그래서 괜찮다. 나도 조금 전에 나도 막 도착했습니다. 라는 뜻이 됩니다. 给您인 게인인 톈 마판라. 게인인 톈마 뭐뭐 주다 또는 뭐뭐에게 주다. 자, 게인인 하면 당신에게 주었다. 무엇을 줬냐? 아, 마판 귀찮음 아, 마안 귀찮다, 귀찮음. TN 더하다, 보태다. 더하다, 보태다, 첨가되잖아요. 그래서 당신에게, 당신에게 귀찮음을 보태 줬습니다라는 뜻이 됩니다. 그게 직역이에요. 자, 我能为您做什么我能您做什 능자 어, 여기 문장 뒤에 동사가 있으니까 능은 어, 능원 조동사가 됩니다. 뭐뭐 할수 있다. 자 조동사 어, 조동사 뭐뭐 할수 어, 있다가 돼요. 자 위해 하면 위하다. 위해 닌 당신을 위하여. 어, 당신을 위하여. 쪼 무엇을 하다. 뭐뭐 무엇 어, 무엇 그래서 어, 내가 내가 당신을 위하여 무엇을 어, 해 드릴 수 있나요?란 뜻이 됩니다. 님好请问您需要帮助吗닌您好안녕하세요请问여쭤볼게요닌 어, 어, 당신은需要 필요하다，帮助 도움 어, 도움. 그래서 어 다. 어, 안녕하세요. 어, 여쭤볼게요. 당신은, 어, 도움이 필요하십니까? 라는 뜻이 됩니다.请问, 您需要帮助吗?您走好,您走好, 어, 您走好. 어, 제대로 걸어가세요. 라는 뜻이 되죠. 직역을 하면. 자, how 좋다, 走 걷다. 그래서, 어, 잘 걸어가세요. 라는 뜻이 직역이 되고요. 그래서 한국어에 살펴가세요 란 뜻이 해당하겠죠? 자, <목소리> 징 만져, 칭 만져, 만 천천히, 어, 만 하면 천천히, 저 걷다, 그래서 칭 만져 하면 천천히 걸어가세요 란 뜻이 되는데 어, 진짜 천천히 걸어가는 뜻이 라는 뜻은 아니고요. 자, 인사성이죠. 인사성 살펴가세요가 되죠. 자 다음에 닌하오 안녕하세요. 어안 어, 여기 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我是 나는 어, 여기 무슨 단위라고 있어요. 단위하면 부서예요. 단위 부서 명칭 어, 이름. 그래서 나는 무슨 무슨 부서의 그리고 뭐뭐입니다 이름을 얘기하면 돼요. 请원 어, 여쭤볼게요. 닌 닌找谁?谁 누구 찾다아 당신은 누구를 찾습니까가 되죠. 아 칭, 님好, 我是什麼什麼單位的誰誰誰請問您找아 나는 무슨 무슨 부서의 누구입니다. 어 여쭤 볼게요. 당신은 누구를 찾습니까? 가 되죠. 마판 닌, 아, 칭, 동지, ~~接电话 자, 마판, 麻烦, 귀찮다, 마판 닌 하면 당신을 조금 귀찮게 할게요 칭, 그리고 사람 이름이 되죠 자, 그래서 누구누구, 동지 하면 동지가 되는데 어, 좀 예전의 단어죠 어, 어 요즘에는 이런 단어 잘안 쓰긴 해요 자, 그래 어누구누구더러 누구누구가 지에디화 전화, 전화, 아, 전화 전화 께 받다. 자, 누구누구를 불러서 전화를 받게 해 주세요. 라는 뜻이 됩니다. 请稍等,我帮您看看他在不在.请稍等.稍等. 잠시만 기다리다. 쇼 하면 잠시란 뜻이에요. 쇼, 잠시, 등, 기다리다. 그래서 잠시만 기다려 주세요. 我帮您,看看,帮, 도와주다. 我帮您 하면, 내가 당신을 도와줄게요. 뭘 도와주냐? 한번, 看 본다. 무엇을 보냐? 她在不在? 그가 있는지 없는지, 어, 어 "다"가 어, 있는지 없는지, 한번 봐드릴게요. 라는 뜻이 됩니다. 어, "다"가 있는지 없 "다"가 있는지 없는지, 어, "다"가 있는지 없는지, 가 있는지 없는지, "다"가 있는지 없는지, 어, "다"가 어, "다"가 있는지 없는지, 어, "다"가 있는지 없 자, 어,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닌 자오더런, 자오 다다닌 자오더런, 당신이 찾고 있는 사람. 부재 있지 않다. 有什麼事?有什麼事?어,有什么事? 무슨 무슨 일이 있으면 어, 需要轉告嗎? 어, 무슨 일이 있어 어, 轉告 전달, 어, 轉告 전달. 어, 필요하다. 그래서 전달할, 어, 전달함이 필요합니까? 그러니까, 그러니까 전달하고자 하는 어, 그 무슨 일이 있습니까?라는 뜻이 되죠. 어, 죄부치, 님找的人不在有什么事需要转告吗对不起,您打错了.对不起,您打错了. 응 对不起, 죄송하다. 닌, 아, 어, 당신, 다 하면 전화를 걸다 할때 걸다에 해당해요. 추어, 틀리다. 그래서 동사는 다가 되는 거고 추어는 어 저기 결과가 되죠. 결과 보어, 뭐, 틀렸다. 그래서 당신은 틀리게 전화를 걸었습니다가 됩니다. 对不起,닌따 추어라. 我就是，请问您是哪一位？嗯。 자, 我就是 하면 뒤에 본인의 이름을 생략을 한 거예요. 어, 생략을 했습니다. 내가 바로, 就 바로 我就是, 내가 바로 누구 누구입니다. 질문 여쭤볼게요. 您是哪一位 당신은 어느 분입니까? 나 하면 어느, 왜 하면 사람을 쓸때 쓰는 양사 그래서 당신은 어느 분입니까?가 되죠. 어, 질문, 您有什麼事? 질문, 요 볼게요. 당신에게 무슨 일이 있습니까? 그러니까 무슨 일이 있으신가요? 라는 뜻이 되죠. 이통 uh, 전화. 자, 통선통선 하면 선이라는 뜻이요 선. 통 하면 같다. 그래서 회사에 전화하면 회사가 어, 번호가 여러 번인데 같은 선을 쓰는 경우가 되죠. 그런 경우를 두고 얘기합니다. 저실 동시한 전화. 그래서 같은 선을 쓰고 있는 그런 전화다. 어, 그래서 어, 내가 지금 잘못 받았으니까 어, 다시 한번 칭린 짜다 이볘 하우마 다시 한번 어, 걸어라 이거죠. 어, 짜 아, 다시 이볘 어, 한 번. 어, 는 양사고요. 다打一遍 하면, 어, 다시 한 번, 다시 한번 거는 게 어떻습니까? 가 되죠. 请您再打一遍,好吗? <목소리> <목소리> 어. 그래서 전화를 끊고, 내가 잘못 받았으니까, 어, 일단 전화를 끊고, 다시 한번 걸어보세요. 그러면 내가 받지 않을 거고, 상대방이 밖에 둘 것입니다. 이런 뜻으로 어, 이해를 하시면 돼요. 죄송합니다. 저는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다시 말씀해 주시겠어요? 아, 죄송합하면 못했습니다. 듣는 는 것이고, 이해하면 어, 그러니까 덕분에 따라서 파악하다. 이게 이해가 되거든요. 그래서 "메이오 팅밍바니는 듣거나 들었지만 제대로 파악하지는 못했다라는 뜻이 됩니다. 그래서 "칭닌", 어, 당신에게 부탁합니다. 자, 请 뒤에 어, 사람이 따라왔어요. 그러면 请은 어, 부탁하다. 의 뜻이 되요. 그래서 请您再讲一遍 당신에게 부탁합니다.再 다시 讲 어, 말을 하다. 이遍 어, 한번. 그래서 어, 당신에게 부탁합니다. 어, 한번 더 얘기해 주시겠습니까? 라는 뜻이 되죠. 아환영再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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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세요. 환영합니다. 다시 오는 거를 어, 请坐，请讲.세요 말씀하세요. 请稍等，我马上给您办. 아, 请稍等.稍 잠시, 等 기다리다. 자, 잠시만 기다려 주세요. 서둘러 즉시 바로 빨리 뜻이고. 괜인 당신에게 반 처리하다. 그래서 나는 서둘러서 당신에게 처리해 드릴 것입니다라는 뜻입니다. 또 해보지, 어, 분관, 저상工作的同字不在. 아, 어, 您可以將材料留下. 아, 어, دوی不起决中的的分管자 나눠서 관리하다가 되죠. 나눠서 관리하다. 저 시앙 공주作공주는 일이란 뜻이고 시앙은 양사가 돼요. 어 그래서 이 일을 어, 나눠서 관리하고 있는 어, 동지하면뭐 런이런데라고 생각하면 되고 그런 사람이 있지 않다. 닌可의 지앙, 은 여기서 이제 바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바. 어 당신은 자료, 어, 자료를, 자료를 이거를, 자료를 남겨 놓을 수는 있어요. 워타 내가 그타 uh 그에게 전달해 갔습니다라는 뜻이 되죠. 자, 그래서 对不起分管관저工공的의 통지不在. 어, 您可以将材料留下 어, 我转交给他 어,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이 일을 담당하고 있는 직원이 있지 않으니까 당신은 자료를 남겨놓으시면 제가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라는 뜻이 됩니다. 很抱歉您要办的事儿不符合规定어我们不能办理抱歉啊죄송하다很抱歉， 매우 죄송하다. 매우 죄송하다. 자, 뭐가 죄송하냐하면은 您要办的事儿啊当您要做이情您要办的事儿当您当您要处理的话处理的처리理려고하理的话处理的话处理的话处理부话处理的话处理하话处理的话处理的话处理的话 어, 자, 그래서 규정에 부합하지 않아서, 我们, 우리들은, 不능할수 없다. 빨리, 처리. 어, 우리는, 처리할 수 없습니다. 가 되죠? 자, 很抱歉,您要,办的事,不符合,规定,我们,不能, 빨리. 죄송합니다. 당신이, 처리하고자 하는 일은, 규정에 맞지 않아서, 우리는, 처리해줄 수가 없습니다. 어~ 쯔젠슬 꾸이 음~ "쓰머 쓰머 쓰머" 고완 워따인 인취 자 쯔젠슬 이 사건은 어~ 꾸이 귀속하다 어디 어디에 귀속하다 귀속해서 그관리 어디 어디에 관리에 귀속하다 고하면 관리하다가 돼요 워따인 인취 내가 아~ 어, 너를 아~ 어, 내가 당신을 데리고 갈게란 뜻이 되죠. 그래서 이거는 어떤 부서에서 다른 어떤 어떤에서 어~ 담당해야 할, 할 사안이니까 제가 어~ 모시겠습니다 어, 모셔 드릴 테니까 따라오시겠어요란 뜻이 되죠 어~ 닌더 소우쉬 추에 어~ 什마산마 그니까 닌더 소쉬당신의소우쉬 하면 서류 또는 수속이에요 수속 수석 또는 서류가 되겠죠. 그래서 당신이 갖고 온 서류 안에는 취에 부족하다 모자라다 무엇 무엇이 모자라다 자칭님어당신 어, 당신에게 부탁하다 부치 어 그거를 어 보완을 해야 된다 이거죠 어 무엇을 보완해서 짜이라이 다시 오라 好우 좋습니까 어떻습니까 그 되죠 어 닌더 쇼우쉬 취에 절망해서 뭐칭닌 부치 짜이라이 하우 당신의 서류에. 어, 그, 부족한 부분이 있으니까 보완하고 나서 다시 오시겠어요 라는 뜻이 됩니다 자 처음부터 다시 한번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닌하오 닌하오 칭칭 도이부치 谢谢，谢谢，再见，再见，您早，您早，晚安，晚安。请问您贵姓？请问您贵姓？请原谅，请原谅。不用谢，不用谢，没关系。 没关系，欢迎您光临，欢迎您光临，请坐，请坐，请喝茶，请喝茶，请多关照，请多关照，请多指教，请多指教，谢谢您的合作。 谢谢您的合作。对不起，让您久等了。对不起，让您久等了。没关系，我刚到。没关系，我刚到。给您添麻烦了。给您添麻烦了。 我能为您做什么？我能为您做什么？您好，请问您需要帮助吗？您好，请问您需要帮助吗？您走好，您走好，请慢走，请慢走。您好，我是嗯。 请问您找谁？请问您找谁？麻烦您请，请、呃、啊，谁谁谁接电话。麻烦您，请谁谁谁接电话。请稍等，请稍等，我帮您看看他在不在。我帮您看看他在不在。对不起。 您找的人不在，有什么事儿需要转告吗？对不起，您找的人不在，有什么事需要转告吗？对不起，您打错了。对不起，您打错了。我就是，请问您是哪一位？我就是，请问您是哪一位？ 请问您有什么事儿？请问您有什么事儿？这是同线电话，请您再打一遍好吗？借这是同线电话，请您再打一遍好吗？对不起，我没有听明白，请您再讲一遍。对不起，我没有听明白，请您再讲一遍。 欢迎再来，欢迎再来，请坐，请讲，请坐，请讲，请稍等，我马上给您办，请稍等，我马上给您办。对不起，分管这项工作的同志不在。对不起，分管这项。 工作的同志不在，您可以将材料留下，我转交给他。您可以将材料留下，我转交给他。很抱歉，您要办的事不符合规定，我们不能办理。很抱歉，您要办的事儿。 不符合规定，我们不能办理这件事归啊、嗯、什么什么管，我带您去。这件事归什么什么管，我带您去。您的手续缺啊、嗯，什么什么啊？您的手续手续缺什么什么，请您补齐再来好吗？ 请您补齐再来好吗？